방조주를 가입시켜달라고 했는데 이 새끼 발뺌을 하는 것도 나는 존나 웃겨.
방조주 태어나서 가입시켜달라는 적 한 번도 없는데요?
까고 와. 까도 되지.
아니 까세요. 아니 뭐 있으면 까십시오.
둘 중에 하나 문제 있네.
이렇게 보고도 발뺌이야?
이건 합성이잖아요.
저도.
이게 왜 합성이야?
근데 잠시만요.
왜?
방지읒지라고 쳤죠? 저에서 방조주라고 쳤을 겁니다.
내가 답장을 할 필요가 없지. 그냥 씹었어.
잘했네 그거는.
나는 얘가 왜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서.
그거는 맞지.
응. 솔직한 심정을 말해. 가입을 하고 싶으면 싶다고 말을 해.
에이 마 솔직하게 말해라. NS 저기 하네 여기 마.
아니 했잖아. 아까 너 개 맞았는데.
NS와 우리들 W 발전 보면서.
했습니다.
어?
했어요.
맞나?
아, 그래, 이유를 말해. 방조주를 가입하고 싶은 이유를.
좀 옛날에 그런 느낌도 나고 좀 화목해 보이고
크루.
응.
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요.
내가 볼 때는 그냥 지금 너 힘들어서 그냥 어디도 또 붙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저 한 개도 안 힘든데요? 아니, 저 맞아요.
왜?
아니,
이건 좀 아니지 이 새끼야.
왜?
이거 꺼내는 건 좀 아니지.
그거, 아니.
이거는 그만 해라 이거.
아이, 씨가 뭐 내가 여기 게스트인가?
이거는 여기 쓰고 맞는데 이건 아니지 임마.
형님 혹시 저도 돌려서 질문하게 해도 되나요?
뭐 말해야 돼.
형님 저를 방조죄 넣고 싶어요?
그거를 내가 모르겠어가지고 별로 안 내켜.
아 왜요? 제발 넣어주시면 안 되나요?
아니, 안 내켜. 미친 척을 하니까.
어.
지가 넣어달라고 해놓고,
<laughs> 아니 둘
아니
또 싫대.
중에 그럼 누가 연기하는 건데?
킬패스로 솔직하게 대답을 해. 여기서. 왜 하고 싶은지. 예.
그럼 하지 말고는 뭘가 빨갛다.
예.
유튜브 뽑으려고 또한 개인 방송 할 거 없어서 한다. 왜 하고 싶은지 이유 남순이가 시키드나. 난 남수 외모순위는 몰라도 매력 1순위 할 거 같다.
야, 둘 다.
넌 누구냐?
나킹기용.
가나유 방저 쓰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배그 미션이나 많이 물어왔으면 좋겠.
아, 저 방조주 들어가고 싶어요!
사실 나도 찬성이긴 해. 얘는 인재야.
어 맞지? 그럼 넣는 거가 벌써.
나도 찬성이야. 너도 들어봐야지, 여기 보고.
휘황찬란한 분들이 있는 자리에 내가 끼어도 될까? 야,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내가 같은 이렇게 미세한 작은 먼지 같은 우주의 하나 티끌 같은 존재가 이 크고 거대한 이런 뭐 어떻게 보면 아프리카의 방탄소년단이죠.
오호. 오.
BTS 아닙니까?
맞다. 내가 T.
오, 티사스.
<laughs>
야,
야, 반대가 맞네. 저 참여자 해가지고 저 캡처해서 좀 보내주십시오.
반대가 이제 할지 안
미안해 역배가
응.
할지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결정하라는 거야.
꿀잼일 것 같아서 키키키키으.
저는 여기 있으면 돼요?
거기에서 지실장이 설명해 줄 거야.
응.
다들 알다시피 그 뭐야, 오픈 채팅 하시면은 이름도 바꿀 수 있어서 그래서 제가 오픈 채팅 하나 미리 만들어 놨어요.
띠온이 머리에 푸들 한 마리 올려놨누 내려놓으라.
어떻게 들어가지?
뭐, 거기 있네요, 형님.
우리 방저트 멤버들만 모일 거예요. 여기에 비밀방 안에 익명으로 들어와서 누가 누가 누군지 모르게.
아, 그러니까 뭐 외질, 윽박, 햅번, 태림, 남순까지
그렇지. 예, 그렇지. 예, 누군지 모르게. 지금 총 6명인데 스튜디오 한 마리랑 여기 방장 지송 아이디 하나 빼면은 4명인데 한 명 누구예요?
4명.
한 명 들어오세요 빨리. 아 빨리 빨리 좀 하라고 빨리 빨리. 뭐 하냐고. 아 들어오세요. 네 들어오세요.
제가 들어갈까요?
뭐야?
여섯 개를 왜 괴롭혀 개를?
사랑이가 저를 진짜 좋아하던데?
어?
넌 안겨가지고 계속 나를 빨던데?
사랑이 이성적으로 느끼기가 좀 빠른데?
암컷이라서 그런가?
암컷이라 그런가?
오씨.
지금 총 다 들어온 거지 그러면? OX로 투표를 할 거예요. OX로. 기훈이를 찬성하면 O, 반대하면 X. 올려주세요.
조금 한 개 갈아줘요. 긴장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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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네.
그러면 이렇게 되면 누가 누군지 알 필요도 없이 다 X한 거잖아.
정말 대본 아니고
익명에서 보존되는 거 맞아요?
누가 X 했는데 돌 빨았나?
살짝 좀 꼬이신 건 아니죠? 킬러들 가는 대로 잘 올라가고 있는 거 맞죠? 뭔가 눈빛이 좀 살짝 지금 뭐 꼬인 것 같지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손 한번 따드릴까요?
익명으로 하려고 했는데 나갈게요 그러면은 다시.
그래서 X 하신 분들 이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
지금 이유를 다 들어보면은 바주카포 직전이고 윽박에 서린이면 충분하다 돼지는. 그리고 멧돼지처럼 생겨서 냄새나고 숨소리가 거치고 너무 강한 척을 합니다. 그리고 너는 취두부로 닮았고.
저 표정 안 좋아요?
예. 저는 괜찮은데 당신은 괜찮은지 잘 모르겠어서.
지금 안 되는 것 같은 거는 하면 되지.
예. 그 담배를 왜 태우고 왔어요?
담배? <laughs>
아니 근데 갑자기 목이 왜 나갔어요?
아니 왜 엎으시죠?
아니,
응? 단톡방 멤버들에게 내가 의견을 물어봤어.
이게 뭐예요? 동영상이에요?
씨발 모자이크를 제가
네.
연맥이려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까지 그 유튜브 잠깐 주세요. 아 그리고 여기서 한 병 더 영업 조회수 더 빨리 용납할 수 없어요. 네.
오, 저 누군지 진짜 모르겠네.
저거 낸 거 같은데.
이 새끼 표정을 보십시오.
저기는 뭐,
네.
누가 이 새끼?
난 거 같은데 이거?
뒤로 왜 이렇게 그럼 밥만 먹자 하잖아. 내 차례 걸리면 밥값 오바야. 나 폰거리 쓰지 하려가. 저거는 외질 철구 연지 같네요, 느낌이. 아니, 누군지 몰라.
외질 아니야.
외질?
외질 아니야. 일단 이거 들어, 이거 봤는데 이거 어때?
예.
소감 한번 말해보시죠.
표정이 많이.
좀 아직 내가 많이 모자라구나, 부족하구나를 느끼네요.
누가 얘기한지 모르니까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말고.
네, 예.
응.
아, 그러면 뭐 이제 딱 결말이 난 거죠?
응.
응.
알겠습니다.
아쉽나?
받아드리겠습니다.
다음에 또 도전해라!
오케이.
어?
조금 더 힘을 키우고 배지를 많이 모아서 이 거대하고 내같이 미세하고 나약한 이 먼지가 이 큰 방주에 들어갈 수 있게끔 힘을 모아서 꼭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그래! 그래!
아직 많이 모자랐네요.
다음에 기회 딱 한 번만 더 준다.
알겠습니다.
그래.
긴장. 이제 다시.
정말 너나 너. <laughs> 저 새끼. 다음에 존나 부는데.